감사는 장소의 영향을 받습니다. 감사도 감사드리기에 좋은 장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풍성하고 부족함이 없는 곳, 그곳에서는 감사드리기가 쉽습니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펼쳐져 있는 그런 곳에서는 누구든지 쉽게 감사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감사하기 어려운 곳도 있습니다. 고난과 아픔과 슬픔이 있는 곳, 그런 곳에서는 아무래도 감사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하려고 해봐도 그런 곳에서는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서 잘 감사하던 사람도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그러한 그곳으로 옮겨놓게 되면은 그곳에서는 감사가 사라지게 됩니다. 아무리 평소에 감사가 습관이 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도 부족함과 또 아픔이 있는 현장에서는 감사드릴 수가 없습니다. 감사드리기 어려운 고난과 부족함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는 허벌판입니다. 감사할 거리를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는 곳입니다. 먹을 것도 입을 것도 거주할 곳도 없어서 가장 기본적인 이 의식주마저도 해결되지 않는 곳이 광야입니다. 이런 광야에서 과연 감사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54편의 표제어를 보면은 이 시의 배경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어 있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본문의 배경은 다윗이 사울왕을 도피해서 생활하던 그때에 다윗이 십광야에 숨어 있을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3장 말씀이 그 배경이 됩니다. 그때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의 위치를 밀고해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목숨이 매우 위태로운 중에 있었습니다. 십광야, 그곳은 한마디로 감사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군사들이 있는 곳, 생명의 위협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 광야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십광야에 있는 다윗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광야 가운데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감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십광야에서 다윗이 어떠한 고백을 하고 있는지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다윗이 처해 있던 그 상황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니, 유일하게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 이름으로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변호해 주시기를 구하는 것만이 다윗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광야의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또 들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해 달라 그렇게 기도합니다. 다윗에게는 어떠한 잘못도 없었습니다. 다윗은 그저 열심히 나가서 싸웠고 여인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라는 노래를 불렀었습니다. 바로 이 노래 하나 때문에 사울은 다윗이 얻을 것이 자신의 왕위 외에 무엇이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온 힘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억울하게 죄인 취급을 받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변호사를 찾아가서 억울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부탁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자신의 억울한 심정을 변호해 달라 그렇게 호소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그 억울함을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해결해 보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변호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것은 다윗이 정말 싸울 만한 그런 아무런 힘이 없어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다윗이 사울왕을 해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과연 없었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두 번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자신의 손으로 해할 수 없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그처럼 다윗은 자신의 그 힘으로 살았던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살기를 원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힘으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이고 다윗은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다윗과 동일한 상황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에게도 역시 우리에게 있는 그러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들을 놓고서 어쩌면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사력을 다한다고 하면은 스스로 해결하는 그런 일이 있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힘으로 애쓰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변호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도와주셔서 그 힘으로 해결해 주시는 것이 분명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다윗에게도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광야의 그 상황 속에서 지금 믿음 가운데 기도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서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낯선 자들이 나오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들이고 구체적으로는 바로 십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여기에 나오는 포악한 자들이 가리키고 있는 사람들 역시 십사람들입니다. 이 십사람과 다윗 간에는 아무런 원한 관계가 없었습니다. 다윗이 그들에게 악을 행하거나 또 잘못한 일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사울왕에게 다윗의 위치를 고발하면서 이 다윗을 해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십사람들의 문제점이 무엇이었는가 하면은 그들은 다른 지파에 속해 있는 자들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유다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십사람들이 사울에 속해 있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가재는 개편이고 또 팔은 안으로 굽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사람들은 다윗과 같은 지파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의 동선을 사울에게 밀고 한 것입니다. 같은 지파이면서도 왜 십사람들은 다윗 쪽을 지지하지 않고 사울을 붙들었겠습니까? 다윗은 지금 반역자로 쫓기고 있는 몸이고 사울이 현재 권력을 갖고 있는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반역자 다윗보다는 통치자 사울을 돕는 편이 자신들에게는 더 유익할 거라고 그들은 그렇게 판단한 것입니다. 그런 그들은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 사람, 곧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들을 치고 또 그 생명을 수색하는 그런 포악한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한다면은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고 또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그것을 염두에 두면서 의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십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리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 형제 자매들을 서로 사랑으로 돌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았던 이 십사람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모르니까 자신과 같은 지파인 다윗, 이 자신의 형제마저도 오히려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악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에게는 얼마나 큰 아픔이 있었겠습니까? 자신과 같은 지파 사람들로부터 배반당하는 것은 얼마나 큰 아픔과 또 고통이었겠습니까? 낯선 자들이 일어나 다윗을 치고 또 포악한 자들이 다윗의 생명을 수색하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4절 말씀과 같이 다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다윗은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에게는 그를 돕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다윗과 함께한 자들이 600명 정도나 되었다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자신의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돕는 이가 사람 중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도와주시고 자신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다윗은 광야 가운데 있는 삶이었지만은 항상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5절 말씀과 같이 기도합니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과 함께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믿었습니다. 성실하신 하나님은 그의 원수에게 악에 대해서는 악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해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었다고 하면은 다윗이 직접 나섰겠죠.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믿지 못하고 자신이 친히 악으로 악을 갚아 나가려고 했다고 하면은 많은 피를 흘려야만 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광야 가운데 있지만은 그곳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그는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최선의 것임을 알았고, 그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믿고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일해 주실 것을 믿고 잠잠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6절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이 6절 말씀에는 놀랍게도 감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도 바로 이 6절 말씀 때문에 정하게 된 것입니다. 광야에서 드리는 감사. 이 광야라고 하는 곳은 감사할 수 없는 곳인데 다윗은 감사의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있는 장소는 감사할 수 없는 곳입니다. 생명의 위험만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다윗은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낙헌제는 즐거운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근데 지금 다윗이 있는 광야는 즐거운 마음과는 거리가 먼 곳입니다. 아무리 즐거우려고 해도 즐거울 수 없는 그런 상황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낙헌제로 제사 드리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도응답을 받고서 좋은 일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 드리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직장에서 승진하고 또 많은 소출을 얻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또 감사하고 우리 가정 안에 경사가 있을 때 낙헌제로 나아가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 여전히 고난 중에 있는 가운데서도 예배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니, 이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남달랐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이런 남다른 부분이 마음에 드셨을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 그냥 붙여본 이름이 아니라 다윗은 정말 그렇게 불려지기에 합당한 사람이었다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다윗은 낙헌제로 제사 드리겠다 라고 하면서 또한 이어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라고 고백합니다. 지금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은 감사라는 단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감사의 제목을 찾을 수 없는 형편입니다. 사울과 그의 군사들이 피해 숨어 있다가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겨 다녀야 했고 또 언제 붙잡히고 죽임을 당할지 알 수 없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그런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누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주의 이름에 감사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같은 지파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숨을 곳도 찾을 수 없습니다. 유다 지파 지역만이라도 좀 마음 놓고 숨어 다니고 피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는 도대체 누구를 믿어야 할지 또 앞으로 어디로 피해야 할지 그렇게 모든 것을 알 수 없고 암담함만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감사드립니다.
그래서의 감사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최고의 감사입니다. 다윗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이러한 최고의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무엇으로 감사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죽지 않고 살아있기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자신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까? 다윗의 감사 제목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나타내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가운데 반드시 선한 일을 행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고 이 믿음으로 그는 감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7절 말씀입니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이 모든 환난에서 자신을 건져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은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다윗이 경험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에게는 어떠한 경험이 있었습니까? 골리앗을 물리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의 군대 장관으로서 블레셋과 싸워 이겼던 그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경험과 기억을 통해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과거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참으로 모든 환난에서 자신을 건지실 것을 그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과거의 경험은 이렇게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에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역사, 내가 기도해 주셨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많은 은혜들, 이와 같은 과거의 경험들은 과거에 있었던 그냥 사건으로 끝나버리고 그냥 묻혀버리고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은 경험들이 쌓여서 우리의 믿음이 더 큰 믿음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과거의 경험이 현재 내 삶에 영향을 끼치고 미래 행동까지도 결정짓게 됩니다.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제가 신뢰하기 때문에 오늘의 나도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오늘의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내일의 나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과거나 현재에도 또 영원토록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은혜로 함께 하셨고 지금 내가 비록 광야 가운데 있지만 은혜 베풀어 주고 계시고 앞으로 또 어떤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신뢰하면서 오늘과 내일도 같은 은혜로 함께 하실 것을 우리는 믿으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광야에서 드리는 이 감사를 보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난 6개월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하반기 첫 주일인 오늘 우리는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들을 돌아보면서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지난 상반기 동안 우리가 있었던 곳은 어디입니까? 푸른 초장, 또 쉴만한 물가였습니까? 아니면 광야였습니까? 우리가 머물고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어떠한 감사를 드리면서 지내왔습니까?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서도 감사함을 깨닫지 못하고 혹시 그렇게 살아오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 삶의 자리가 광야였기 때문에 원래 그곳에서는 감사할 수 없는 것이 정상이기 때문에 감사 없는 그런 정상적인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르치기 어려운 수학 문제는 우리가 받은 축복을 세어보는 문제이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축복이 많고 또 감사할 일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한 일들을 다 헤아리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다는 그러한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드리지 못하는 것은 사실 감사의 조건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감사를 감사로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푸른 초장에 있든지 광야에 있든지 장소를 불문하고 언제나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은 우리는 그 은혜를 다 깨닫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감사하지 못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광야라는 장소에서도 감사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그들을 해방시켜 주셔서 광야로 인도해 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홍해를 마른 땅으로 만들어서 건너게 해 주셨고 물이 없던 곳에서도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해 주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그곳에서 매일마다 만나로 먹여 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셨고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해 주셨습니다.
일하지 않아도 광야로 나가서 만나를 주워오는 수고만 하면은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감사의 제목이 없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감사 대신 그들은 언제나 불평을 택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유인이 됐으면서도 노예로 살던 때와 비교했습니다. 광야라는 장소와 애굽이라는 장소를 놓고서 비교했습니다. 그때는 고기도 먹고 부추와 마늘도 먹었는데 매일 만나만 먹으면 너무 지겨워서 이제는 더 이상 못 살겠다. 그들은 은혜를 깨닫지 못했고 감사를 감사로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랬던 그들은 광야에서 40년을 지내야 했고 가나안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광야에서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광야라는 장소는 사실 감사할 곳이 전혀 없는 곳이 아닙니다. 광야에서도 분명 감사의 제목들이 존재합니다. 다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알고 보면은 감사는 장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같은 광야에서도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쓰러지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광야에서도 하나님께 낙헌제를 드리겠다고 하면서 주의 이름에 감사하는 자도 있습니다. 감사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감사는 상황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사는 감정의 문제도 또 생활의 만족도에 관한 그러한 문제도 아닙니다. 감사는 믿음의 표현인 동시에 믿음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척도입니다. 한 사람의 믿음의 분량, 믿음의 크기와 그 깊이를 알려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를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 살면서도 그 입술에는 감사가 없다고 하면은 그는 그 사람의 믿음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신앙의 깊이를 우리가 함부로 측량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를 보면서 믿음을 측정해 볼 수 있는 것은 믿음 있는 자만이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믿음으로 광야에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오게 하셔서 사울이 십광야에서 다윗을 쫓기를 포기하고 되돌아갔기 때문에 그 사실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그는 감사를 드렸고 과거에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그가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믿음의 고백 가운데 그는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비록 우리의 삶의 자리가 광야라고 하더라도 그곳에서도 감사의 제목들을 찾아내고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감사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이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